하자 발생 건물, 공사보증서 활용 소송 가능할까요? 하자가 발생한 건물의 경우 공사보증서는 건설사 또는 보증기관이 일정한 범위 내에서 하자보수 비용을 보장하는 법적 근거가 될 수 있어 소송에서 중요한 증거로 활용됩니다. 실제 대응에서는 먼저 하자 내용과 공사보증서의 조건, 보증 한도, 유효기간 등을 면밀히 검토하고 하자 발생 사실을 객관적으로 기록한 현장 사진, 감정서, 전문가 의견서를 준비해야 합니다. 이후 보증기관의 지급 청구를 진행하며 건설사가 파산 상태이거나 보증기관의 지급 거부 가능성을 고려해 민사소송으로 전환하는 전략을 수립해야 합니다. 특히 소송 과정에서 공사보증서 조건과 하자 범위를 정확히 주장하고 상대방의 책임 범위를 명확히 입증하는 것이 핵심이며, 절차상의 실수나 증거 누락은 청구권 행사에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으므로 경험 있는 변호사의 조력을 통해 청구 절차, 소송 전략, 강제 집행까지 체계적으로 준비하는 것이 매우